오십 대가 버려야 할 다섯 가지. 마지막까지 꼭 봐주세요. 첫 번째, 타인의 시선. 이 나이에 이러면 안 돼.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어. 그 사람들이 당신 인생 책임져 줄까요? 이제 나를 위해 사세요. 두 번째, 과거에 대한 집착. 그때는 좋았는데, 그때 그랬더라면. 과거는 바꿀 수 없어요. 그렇게 후회하며 보낼 시간을 현재를 개선하는 데 쓰세요. 세 번째, 젊음에 대한 집착. 주름 생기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. 주름은 웃음의 지도, 흰머리는 경험의 훈장입니다. 오십 대만의 아름다움이 있어요. 네 번째, 완벽주의. 모든 걸 완벽하게, 모든 걸 통제하려고 하지 마세요. 팔십 점이면 충분해요. 때로는 육십 점도 괜찮아요. 다섯 번째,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. 이 나이에 무슨 도전이야? 아니에요. 오십 대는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. 가장 좋은 시작 시기는 이십 년 전이었고 그 다음은 바로 지금입니다. 구독해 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.